어머니 리브가의 의견대로 야곱은 에서의 좋은 의복을 입게 되고 염소 새끼의 가죽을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에 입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브가가 만든 별미와 떡을 아들인 야곱의 손에 주고 이제 아버지에게 나아가게 합니다. 먼저 야곱이 아버지를 부르니 야곱이 이삭이 내가 여기 있다 하면서 내 아들아 내가 누구냐라고 이렇게 묻고 있죠. 먼저 이 부분이 이상합니다. 보통은 아들의 아무리 뭐 이란선 쌍둥이든 뭐 일란성 쌍둥이든 쌍둥이 아들이어도 그래도 음성 정도는 구분할 수 있는 게 혈육인데 아들이 누구냐, 내 아들아 누구냐 이렇게 묻고 있죠. 그때에 맏아들 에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야곱의 심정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죄책감도 있었을 거고 또 자기보다 에서를 더 사랑하는 아버지가 원망스러웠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서라고 대답하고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이렇게 사냥한 고기를 별미를 만들어서 왔습니다. 이야기하죠. 그리고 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자기에게 <clears throat> 축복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삭이 어떻게 이렇게 속히 잡았느냐고 또 묻습니다. 굉장히 난처한 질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야곱은 하나님의 이름마저 팔아서 이야기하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잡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겠다라고 합니다. 그래도 제법 이삭이 굉장히 신중해요. 뒤에 나오겠지만 목소리는 야곱 같은데 그래서 더 이제 만져보고자 한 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처음 이삭이 야곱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분명히 야곱 목소리 같은데 라고 하는 이 심증. 그런데 자기가 눈이 어두워서 구별을 못하니까 만져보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 부분이 이해가 되죠. 그래서 내 아들아 내가 누구냐라고 물어봤던 이 이삭의 그 판단이 뭔가 확실하게 하고 자기는 에서에게 이 축복을 나누어주고 싶은데 그것에 대해서 확실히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만져보는데 그 만져보면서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듣는 것보다는 만져본 것에 대해서 더 신뢰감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23절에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 이삭이 참 내 아들 에서냐라고 또 묻죠. 그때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마음껏 축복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참 이게 재미난 구절이에요. 근데 이삭이 그래요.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마음껏 축복하리라 라고 하는데 또 등장하는 단어는 야곱이에요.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매. 그 앞에도 이삭은 에서를 향해서 말하는데 성경은 대답을 야곱이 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문장을 쓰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이삭의 뜻과 여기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이 상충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삭은 에서를 향하고 있는데 기록은, 대답은 다 야곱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그러나 이삭은 자신의 뜻을 여기에다가 이루려고 하는 자신의 의지들이 피력되어 있지만 반대로 이삭이 그렇게 하면 할수록 여기에서는 야곱이 기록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이 말하는데 이삭은 에서를 향해서 말하고 에서가 주체가 돼야 돼요. 그래서 내 아들아 하면 에서가 대답하기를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고, 또 그 음식을 내게로 가져와라 했을 때 이삭이 그에게로 가져가매 이렇게 기록되어야 되는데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고 이삭이 말하고 에서를 향해서 말하는데 기록물에는 다 야곱이 대답하고 야곱이 가져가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사람이 자기의 뜻대로 행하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의지대로 이끌어가는 역사를 이런 식으로 기록해 놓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미 이것은 예언된 바이고 그 예언된 것들을 어떤 방식으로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방법을 이 기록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죠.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리고 입맞추고 그의 옷의 향취를 맡았다 그랬어요. 27절. 이제 만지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어머니 리브가가 야곱에게 에서의 좋은 옷을 입힌 이유도 그 옷에서 나는 체취, 그러니까 그 에서에게 나는 독특한 그 체취와 또 촉감, 이것에 의존해서 그가 에서로 착각하고 축복을 하게 됩니다. 그 축복은 다름 아닌 이렇습니다. 28절에 나와 있지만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29절에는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이 부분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겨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 선언을 통해서 이제는 형인 에서가 동생인 야곱을 섬기는 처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 부분을 우리가 어디서 발견했어요? 아브라함에게서 발견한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그 약속의 약속대로 너에게 주기를 원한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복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전수돼 왔고, 그리고 이삭이 그것을 에서에게 주려 했지만 하나님의 예언대로 그것을 야곱에게 이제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것이 이제 야곱에게로 이어져 내려오는 것을 보게 돼요. 이후로는 하나님을 부를 때에 혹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실 때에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의 뜻이 에서에게 있었다면 이 성경의 역사는 다 달라지죠. 그래서 부르는 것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에서의 하나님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야곱에게 그 정통성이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 모든 복을 짜내서 야곱을 위해서 축복하게 되죠. 그런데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점은 야곱이 이 축복을 받으면서도 그의 안에 마음의 감정이 어땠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이토록 내가 인정받지 못하는 아들이었나, 아버지에게 이렇게 인정받지 못하는 아들이었는가, 이걸 생각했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남김없이 모든 것을 에서에게 쏟느라고 쏟았는데 막상 듣는 이는 야곱이었고 받는 이도 야곱이었는데 야곱은 어떻게 아버지가 저 형에게 저만한 것들을 다 쏟아서 자신에게 있는 그 사랑과 정성을 다 모아서 줄 수 있을까? 이것을 당연히 생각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야곱에게 한이 맺혔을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이후에 나중에 자기의 12아들들 중에서 잃어버린 줄 알고 있다가 다시 찾은 아들 요셉을 만나게 되는 장면에서 요셉의 두 아들을 양자로 드리거든요. 그 양자 이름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에요. 므낫세가 첫째고 에브라임이 둘째예요. 그런데 야곱에게 맺힌 한이 있었기 때문에 그 둘을 축복하는데 손을 갖다 엇갈려서 이렇게 복의 선언을 하게 돼요. 그래서 오히려 첫째인 므낫세보다는 에브라임에게 더 번창함이 주어지고 강성하여지고 했다는. 그래서 우리가 그 찬송 부를 때 보면 창성케 되리라 에브라임 하면서 찬양을 부르는 이유가 있잖아요. 바로 야곱에게 있던 그 맺힌 한, 둘째로서의 서름, 그것을 자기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인 요셉의 두 아들을 양자로 드리면서 손을 엇갈려서 복을 선언하는 것을 봐도 그가 얼마나 그 첫째에 대한 갈망이 있는지, 둘째로서 첫째가 되기 위한 그런 갈망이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오늘 이 장면에 드러나 있어요. 저는 참으로, 참으로 안타까워요. 하나님의 이 말씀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했더라면 이삭이 젊었을 때의 그 신앙적인 총명함을 계속해서 유지했더라면 이렇게 어렵게 가지 않았어도 돼요. 하나님의 뜻이 야곱에게 있는 것을 알고 그저 순리대로 야곱을 위해서 복을 선언했으면 될 뻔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고집스럽게 그냥 이것이 관습이고 전통이니까 거기에 맞춰서 고집스럽게 하려고 했다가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방식대로 우리가 볼 때 꼭 이렇게까지 이런 방식을 써서 이렇게 이루어 가셔야 되는가라고 할 만큼의 사건이 벌어지고 만 것이죠. 우리는 두 가지를 유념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주의하고 집중하며 들어야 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까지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고 말씀을 이루어 드리는 데에 집중해야 되겠다. 하나님이 다른 방식으로 이것을 순리대로 가져가지 않을 만큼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게 하시지 말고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계획, 그것을 우리가 잘 받고 잘 들어서 그대로 성취해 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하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것을 순리대로 풀지 않고 우리가 돌려놓으려 하고 우리의 고집대로 행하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시 바로 잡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유념하시기 바라요. 그래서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고집대로 하다가는 결과적으로 일만 복잡하게 만들 뿐이에요. 오히려 순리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그 뜻을 받들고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나의 옳고 그름으로 인하여서 나는 옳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그 옳다는 것이 100%라고 생각해서 주장하고 밀고 나가는 거 별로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옳을 수는 있겠어요. 옳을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요. 장자에게 주는 축복은 옳은 것이었어요. 당시의 습관과 풍습대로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이 옳다라고 여기는 것만 주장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옳다는 것이 하나님께는 하나님의 계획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하겠다. 오늘 이것을 잊지 마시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